타석의 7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2구 맞겠습니다. 다시 한번 바깥쪽 떨어지는 볼이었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3대2. 타석의 8번 타자 김재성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SSG의 네 번째 투수 김태훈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파울. 주자 없는 상황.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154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왼쪽 갑니다. 안타가 됩니다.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원아웃 1루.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스윙 삼진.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2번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파울이 됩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바깥쪽 빠집니다. 150km 빠른 공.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교체하네요.
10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센터 쪽에 안타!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는 박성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입니다. 때립니다. 우측에 파울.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받아쳤습니다. 유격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3구째 3구 타격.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지금 연속 3안타예요.
SSG 랜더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3대3 동점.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LG 트윈스인데요. 타석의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좌측의 파울, 번트 자세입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좌측! 안타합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